오늘 졸리가 사무실 근처로 이사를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좋은 시간이 새벽 아침이죠. 아침 6시 반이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사를 날짜도 받지만 시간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딱 그 시간을 지켜서 뭐를 드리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예, 딱 6시 30분 들어갈 거예요.
6시 30분 딱 되면 들어가?
아, 좋은 시간 잡았어.
좋은 시간이에요. 6시 30분 좋은 시간이고. 그럼 그전에는 뭐 해야 되는 게 있어?
있죠. 이거는 주방에 위에서 올릴 거예요.
응.
여기는 차이랑 소금 올릴 거예요.
응. 그러면 이게 혼자 살고 자취방 혼자 있고 그래도 하는 거야?
그래도
아, 날도 잡고?
예.
여기 그럼 짐은 언제 다 와? 짐.
짐?
응.
짐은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지금 들어오면 제가 다시 집에 갈 거예요.
응. 응. 아, 갔다가
컴퓨터 챙기고
응. 챙기고 옷까지 하고 뭐 이런 것들은 이거 다야?
응, 챙기고 올 거예요.
이게 다야?
네, 이거는 의자.
응. 이게 뭐야? 아, 의자. <laughs> 아, 그러면 별로 짐이 많이 없네?
<laughs> 의자 왔어. 응, 많이 없어요.
컴퓨터만 가져오면 다 되는 거야. 그럼 차 필요 없네?
네, 차 필요 없어요.
아, 그럼 이사가 나는 차가 오는 줄 알았는데 차 안 오고 오토바이로 조금씩 실다 날았네.
그래요? 응.
이거는 어떻게 가져왔어? 이 큰 거는?
뒤에로 줄이 이렇게 묶어가지고.
묶어가지고 오토바이로 가져온 거야.
<laughs> 신기하지?
와, 누구 오토바이로? 남편 오토바이로. 와,
참.
몇 시에 일어났어?
4시 반.
4시 반.
4시 반. 새벽 4시 반에 일어났어.
그러면 혹시 손님들도 지켜야 될 게 있어?
응.
그냥 필요한 거 사주고?
필요한 거는 사주고.
졸리 필요한 거 뭐야? 오빠 사줄게.
<laughs> 아직 없어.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네, 30분이 되었습니다. 아, 아무도 없는가 아는데 노크를 하네요.
쌀 들고 온 거야? 아, 짐이 진짜 단촐합니다. 둘이 사는 짐인데 내 혼자 사는 짐보다 훨씬 단촐합니다. 와야. 집 한 봐도 되지, 졸기야.
이 오빠.
소파 하나 있고 긴 소파. 소파는 한 3인 소파 되네요.
네.
그리고 큰 침대, 퀸, 아, 이거 킹 사이즈인 것 같아. 큰 거네. 옆에 이렇게 책상이 있고요. 옷장도 붙박이 옷장이 있습니다. 제법 큰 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약간의 서랍, 화장실. 화장실도 넓은 편입니다. 이 정도면. 아, 여기 세탁기 있고요. 건조대, 그 다음에 비상계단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TV지? TV 인터넷.
네, 아마 필요 없을 것 같아.
왜? TV 안 봐?
안 봐요.
그럼 컴퓨터는 어디에 놔?
컴퓨터를 아마 여기.
여기에 놔야 될 것 같네, 그치? 이거 붙이고, 저 TV를 옮기고 그래야겠다.
여기? 여기요.
식탁도 이렇게 딱 있습니다. 식탁도 둘이 살기에는 괜찮습니다. 너무 좁지도 않고 괜찮네.
45 square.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laughs> 히히. 아니, 만약에 그 집을 옮겼어.
네.
누가 친구가 온다 그래. 뭘 사오길 바랄 것 같아?
음식 <laughs> 먹는 거 좋아요.
음식? 먹는 거. 먹는 것도 그러면 사.
Buy tissue and 뭐지?
티슈 사야 되고,
Water.
Water, water. 네, 한국은 휴지죠. 휴지. 그 다음에 세제. 네, 이거 써. 세제.
베트남에서 이거 제일 유명한 거예요.
그러면 사자.
Cửa trên cửa dưới nữa nghe.
그러면 이거 사면 돼요.
Chị bá dạ bên đó là cái
세제. 오모. 아, 오케이. 오모.
Nặng lắm không mẹ.
라면 사줘. 얘 집에서 라면 먹을 것 같아. 맞지? 응. 여기 넣어요. 우리도 라면 없지. 나중에 사야겠다.
예.
뭐 이런 것도 있어? 오, 매운 소고기 라면. 한국 라면 뺏긴 건데?
예, 이거 베트남 브랜드.
맞지? 어, 맞지? 오. 여기서 공장이 있나?
모르겠어요.
팔도라면. 응. 한국 브랜드.
모레노.
졸리가 이제 막 그걸 해서, 맥주는 졸리를 위해서.
맥주.
졸리를 위한 맥주. 마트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시죠. 베트남 마트.
Giảm cân nè, diet.
어, 이런 게 있습니다.
What do you want? 사장님 뭐예요? Này luôn hả?
저는 커피. 물도 없으니까 사야 될 거야.
무거워요?
아니, 안 무거워. 팔 떨어질 것 같아. 여러 가지 샀습니다. 라면, 물, 음료수, 세제, 그 다음에 휴지, 뭐.
Hello. Hello, hello em bóng.
졸리 이거 집에서 가져온 거야?
예, 이거는 우리 거예요.
응.
옛날 산 거.
어.
네네네네네. 고마워요. Nhiều kệ thì. Thế nên có
Như kệ già, kệ chi kệ già.
베트남에서 결혼하고 둘이서 이제 이 정도의 집에 살면은 괜찮은 거야?
예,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야?
예, 괜찮아요.
어, 어.
응, 응.
이 정도 그러면 이도 만약에 결혼해서 처음에 이 정도 집에 산다 그러면은 괜찮은 거야?
괜찮습니다.
괜찮은 거야? 응,
그런데 제가 고양이를 키우고 있잖아요.
응, 응.
그래서 제가 아파트 말고 아마 집 필요고, 예.
아, 그냥 주택. 응.
그 뭐지? 마당, 예.
마당이 좀, 아, 마당이 좀 있는 곳을.
예, 예.
고양이 몇 마리 키워?
한 마리.
아, 한 마리 키우는데 이거 키워도 응.
한 마리. 한 마리 키우고, 뭐지? 새 두 마리 있어요.
새도 두 마리 있다고? 부잔데? 여기 베트남에서 새 키우는 사람 부자라고 하던데?
아, 그래요?
어, 아니야. 잘못된 정보야. 새 비싸지 않아?
아니요. 아니요.
아,
우리 아버지는 새 엄청 많이 키우고 있어요.
어, 진짜? 혹시 시골에서 그냥 잡아가지고 <laughs> 넣어가지고 키우는 거 아니야?
예,
맞아? 맞아? 아, 진짜?
진짜 오빠 산 올라가서.
새 잡아와서 세상에 누가.
예.
그래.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깨끗한 집에서 출발 안 하는 경우도 있네.
음, 아니면 부모님은 그냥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아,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경우도 많고, 졸리지.
예, 많, 예. 시부모님에서 뭐 며느리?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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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며느리 맞죠? 어, 예.
며느리가 되어서 사는 거. 시부모님 집 들어가서 살 수도 있고, 또 이제 신부 집 쪽에 처가댁에 가서 사는 경우도 있지.
있지만 흔해요. 아니, 흔하지 않아요.
아, 흔하지 않네.
흔하지 않아요.
대부분은 남자 쪽 부모님 집에.
예.
아, 집은 남자가 구하는 게 맞아, 원래?
원래는 남자 구하는 건데 보통 제가 알기에는 다 부모님 선물로 주는 거.
그렇진 않아. 음. 아, 선물로 주는 경우가 많네.
음.
아,
아니면 부모님은 땅도 있고 그래서 땅 주고 그 자식들 그냥 그 집만 짓는 건지 아니면 돈 조금 있어요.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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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돈 그거 선물로 주고 그
아, 선물로 주고 그거를 이제 월세 구해라 라고 하는 거네.
아니요. 보통 우리는 부모님 주는 돈이랑 그거는 은행에 가서 좀 빌려서 합쳐서 집을 사요.
응, 응, 어, 어, 집을 사.
예.
근데 지금 다낭 같은 경우는 집을 사기에는 집이 너무 비싸잖아.
너무 비싼데 살 수 있어요.
사실 어떻게?
그래도 베트남 다 그래요.
은행에 빌려서 은행이 한 몇 프로 빌려줘?
예. 50%.
50%.
예를 들면 집은 30억 동.
응, 응,
30억 동이면 예를 들면 부모님과 20억 동 정도 있으면 자식이 10억 동 은행 빌려서 집을 살 수 있어요.
응, 응, 응. 아, 그럼 부자인 경우잖아. 지금 20억 동이면 1억이잖아. 우리 한국 돈으로도 1억. 근데 여기 집, 아, 여기 요 근처에서는 집 못 사. 어, 여기 적어도 10억 동 넘어.
그냥
여기는. 근데
여기는 말고 그냥 시내인데 그
좀 이제 변두리에, 음, 아, 조그만한 집?
예, 예, 예,
좁은 집. 아, <laughs> 좁은 집 같은 경우. 아, 그런데 마당 넓고 이렇게 구하려고 그러면 좀 멀리 가야겠네. 시내는 안 되겠네.
예, 좀 시외에서 화한, 화한, 화순, 아니 화위 그런 거 주변이 있는 땅이 좀 저렴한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땅값이 조금 늦지 않아요.
마당 있는 집은 어, 외쪽으로 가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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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 아, 오르지 않았네.
그럼 예, 근데 보통은 엄청 빨리 내요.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막 땅 사고 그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차이 나면 그거는 이익으로 들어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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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어, 뭐, 부동산 투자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 어, 지금 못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어, 집에 여유가 있으면 일단 집을 사고, 어, 은행에 융자를 받아서 집을 사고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네.
음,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진짜 돈 없으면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아니면 이렇게 아파트나 집을 예, 월세로 하는 예.
살고. 구해서. 월세로 살고. 월세로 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죠.
아, 많이 있어요.
예.
졸리, 여기 이사하니까 좋아?
네. 네, 좋지요.
좋아.
좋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아, 이렇게 살고 싶어서 나와서 우리 둘이만.
음. 음.
아, 부모님하고 사는 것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잖아. 힘든 점이 있어.
힘들지 않은데 좀 불편해요.
아, 불편해.
음.
편하지는 않네.
편하지 않은데.
아, 마음 놓고 이렇게 누워 있거나 뭐 이렇게 하지 못하네.
음.
아, 그러네.
그런 거 있지.
그리고 남편한테 소리도 못 지르고. <laughs> 소리 질러도 돼? <laughs> 남편 시부모님인데 야! 이렇게 할 수는, 야! 저 가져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잘 안 되잖아, 맞지?
음.
뭐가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은 거 뭐야? 이렇게.
Được tự do nói gì? À, free time.
아,
Đúng không?
자유롭게 생활.
자유로운 시간 많이 가질 수 있어서?
Ờ.
계획은 한 어느 정도 오래 살 것 같아. 잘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지만 먼저 6개월 먼저?
계약을 6개월 했어?
아직이야.
아직.
아직이야.
계약은 몇 개월씩 해, 보통?
아마 3개월, 3개월 연결해도 돼.
아, 3개월씩 이렇게 하네.
3개월 이렇게.
아, 그러면 deposit은
어, 한 달.
1개월 내고, 한 달치 내고, 여기 집값이 얼마지?
어, 한 달. 응. 아, 350만 더.
350만 동이면 17만 5천 원 정도 하네.
그렇지. 음.
20만 원 안 하네.
네.
가격은 여기 집 컨디션에 비해서 좋은 편이지, 맞지?
예.
우리 옛날에 저기 보러 갔는데 진짜 좁았잖아.
너무 좋아. 너무 답답해.
진짜.
320만 동거든요.
320만 동 정도.
너무 출봐서 너무 답답해서 장문, 네.
그래. 여기는 그래도 창문도 좀 많고, 그리고 많이 아끼겠네. 기름값.
맞아요.
오토바이 기름값 요즘 많이 올랐던데.
많이 올랐어요.
졸리는 한 달에 300만 동 들어요.
한 달에 300만 원, 15만 원이잖아. 오토바이 기름값만. 너무 많이 들었다. 그것만 해도 집세 나오네.
네, 아, 뭐
먹어.
아,
lại
먹어 몰라 tiền phòng.
물론 아예 안 쓰진 않지만,
네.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
그러니까, 와.
비슷해.
호이안이 멀긴 멀다.
멀어.
아, 한 시간씩 걸리네.
호이안의 끝에 있잖아요.
그리고 또 졸리 집이 멀더라고. 그게 막 다리 건너가가지고 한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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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시간, 한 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나왔으니까 재밌게 잘 살고, 응,
아무튼, 네.
애기 빨리 낳고.
응. 애기 빨리 놓고.
애기 낳으면은 호이안에 다시 갈 거야, 언니.
이거 주인집 아주머니가 해준 거 맞지?
Xôi mỡ hành.
음.
주인집 아주머니가 이렇게 이사 왔는데 식사하라고 아침에 갖다 줬다고 합니다.
Không mở được.
찰밥입니다. 찰밥. 우리나라 말로 하면.
네, 음식을 배달을 시켰습니다. 이게 이름이 어떻게 되죠?
Mì trộn.
미쫌. 미쫌이라고 한답니다. 이게 우리 집 근처에서 파는데 가서도 먹어본 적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게 한국 사람도 먹어볼 만한 겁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매운 거 잘 먹을 수 있어요?
가장 매운 거.
예, 엄청 좋아해요.
오, 가장 매운 거.
가장 매운 거.
와, 한국 음식도 잘 먹겠다. 이는 보통 안 맵네. 괜찮아.
Của em là cái bình thường á.
쫄리 갈게.
네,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잘 지내고.